사라진 음식. 응? 야, 엄마 펭귄이 우유바 사자고 이 부탁했었는데 이 정도일 줄. 누룽지는 생지 장난감이 좋다서 그런가 봐. 툴툴맨 나왔어. 응? 근데 왜 과자 먹고 있는 거야? 아무튼 좀 먹이가 좀 다른 것 같은데. 응. 뭔가 수상한데? 아까 투투의 범인이 아니라 그 다음 범인일지도 몰라. 그렇다면 끈 컨버스터 스타피너. 흠, 히하. 음, 차, 후, 하. 흠, 로카보 쭈, 차. 어터, 어때요? 그런 거지? 지금 정체의 도둑인지 잘 모르겠어. 빨리 나오는 게 좋을 거야. 왜? 그럼 빨리 출동해야겠군. 부, 부탁해. 이렇게 스타피어 컨버스터 롤지. 첫째, 아무래도 도둑, 정체의 도둑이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다른 카봇을 불러야 될 것 같아. 물론이지. 갑옷의 친구 드라고닉스 메타팔콘! 드라고닉스 메타팔콘! 음, 차, 헬로 카봇! 차타, 오늘 어때요? 불렀지? 지금 정체의 도둑이 음식 훔쳐간 게 분명할 거야. 그래? 그럼 우리가 나서야지. 덤프 시작하자. 마그네틱 플러스 드래고닉스 트랜스포메이션. 음. 우리도 간다. 마그네틱 플러스, 마그네틱 플러스, 메타팔콘 트랜스포메이션.
당당하게 자신있게 정체불명의 도둑 잡으러 가자! 저 정체불명의 도둑이 맛있는 걸 훔쳐가고 있군. 그렇다면 우리가 나서야지. 당장 멈춰! 에? 아, 어찌 이렇게 잘지? 덤프? 저 도둑이 생쥐가 생쥐처럼 도망치고 있어. 내가 좋지. 불꽃 폭풍! 야! 야, 엉덩이 뜨거워! 야! 야! 이젠 내가 마무리하지. 우리 대가! 야! 야! 어지러워! 자, 그렇다면 먼저 풀어볼까? 자, 시작은 골빔! 으아, 차가워! 마무리는 내가 할게! 피어 에너지 충전! 스타스피어 발사! 야! Oh yeah! 드디어 음식 되찾기 성공! 아! 거봐, 내가 십 분 안에 내 도둑을 잡는다고 했잖아. 와우!